쓰시면 돼요. 내 거 만들어 볼까?
와, 이쁘다.
여기 정원수도
접수하고 더 껴.
완성됐어요.
됐어요?
안 오겠네.
너 받아야죠. 이거 쓰면 돼요? 네, 하나씩만 쓰세요.
오대원 이쪽 주시. 네.
나무 먹어요.
어머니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.
까만 봉다리는 한번 찾아봐봐. 까만.
이 변화가 된 것에 끝나지 아니하고 앞으로 우리 복지관의 직원이나 여러분들도 같이 협력해서 풀이 있으면 풀도 같이 뽑아주고 심을 거 있으면 같이 심고, 그래서 굉장히 지금보다 더 좀 더 아름답게.
네. 저기 파라솔하고 의자 테이블을
조성되기 전에 이런 모습이었던 곳이 아주 예쁘게 가꿔졌어요.
이 보라매 공원이 여러분들로 인해서 너무 좋은 자리가 된 것 같습니다. 괜찮아, 괜찮아? 괜찮아, 괜찮아, 짝짝. 괜찮아, 괜찮아, 짝짝. 짝짝 하면서 손차. 잠시만요.
제가 좋아하는
저기 다시 가. 다 똑같아요, 어머니. 고르지 마세요.
저쪽에도 흙 하나 더 준비되어 있거든요.
인식했어요? 이거
아, 그거였어요? 이거를 보고 요렇게 이쪽에다 해주고 흙. 또 크세.
이렇게 하자, 이렇게. 하나, 둘, 찰칵. 햇살 씨도 뭐 하나 줬나요?
저쪽에도 저기 가서 뭐 고른 다음에 사진 찍어봐.
아니야, 아니야.
거기 걸자고 새 올라와 있는데 위에 안 걸고.
한 개만, 한 개만, 한 개만, 천천히, 천천히.
머리에 껴 있나?
아, 형아, 형민이.
잠깐만.
아, 다 찾아온 거야. 이건 제 거. 자, 여기서 예쁜.
여기 남자친구 두 개 하나.
와. 우와.
좀 더 많은 숲과 정원이 만들어지길 바라면서 그 서울 곳곳에 빈 땅을 찾아서 이런 숲과 정원을 만들고 있습니다. 직접 이 시립 장애인 복지관에서 찾는 장애인들과 가족들이 함께 와서 텃밭도 갖고 꽃밭도 갖고 가면서 몸과 마음을 함께 갖고 나갈 수 있도록 저희가 계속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, 또 다양한 치유나 원예 치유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나 또 채소를 재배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계속 진행할 계획입니다.
정원을 이렇게 잘 만들어서 정말 아름답습니다.
한 아이 엄마지만 참 보람있게 오늘 즐기고 있어요. 그러니까 다른 어머니들도 많이 와서 구경해 주셨으면 좋겠고 감사합니다.